안녕하세요. 어쩌다 농부티비입니다. 제가 여러분들의 성원에 힘입어서 어, 제 채널이 이번에 구독자가 만 명이 넘어서 갖고 음, 만 명에 대한 수익은 얼마나 나오는지 요거에 대해서 저도 한번 잠시 어, 설명을 드리려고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. 어, 구독자 만 명은 이제 한 기간으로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농사 채널이고 이러다 보니까 시간이 좀 많이 걸렸어요. 한 일 년, 일 년 한 삼 개월, 사 개월 정도 걸린 것 같아요. 그 정도 걸렸는데, 어, 수익이 얼마나 나오는지 저도 한번 잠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먼저 이렇게 보시면, 어, 제가 이제 수입이 이렇게 나온 육 개월치를 한번 쭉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보통 한 달에 보면 한 백이십 달러에서 한 백오십 달러 정도 이렇게 수익이 발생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시월 달은 아직 이제 한 달이 안 채워져서 아, 백 달러가 이제 넘어가지 않고, 거의 대부분 보면 뭐 이렇게 한 백이십에서 한 백오십 달러 사이 요 정도의 수입이 아, 나오고 있습니다. 보통 하루에 뭐 한 이 점 오에서 한 삼 달러 선, 많지 않습니다, 수익이. 그리고 뭐 이제 참고로 제가 구독자가 만 명이지만 조회수가 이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이 수익이 많이 나오지는 않는 이런 상황입니다. 그래도 이렇게 수익이 나오고 있다는 거 이렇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제가 이제 그 자료를 한번 잠시 보여드렸는데, 뭐 큰 수익이나 이런 거는 나오지 않아요. 그러니까 너무 그 수익이나 이런 거에 너무 치중하지 마시고, 어, 자기 그냥 취미생활이나 뭐 이제 재미로 이렇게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꾸준히 하다 보면 구독자는 이제 계속 늘기 때문에 꾸준히 하는 게 어, 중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. 그리고 구독자 만 명이 되면 어, 선물이 하나 옵니다. 이게 뭐 엄청난 선물이 아니고 어떤 선물이 오냐면, 어, 얘네 그 유튜브에서 축하 메시지를 하나 보내드립니다. 어떤 식으로 메시지가 오는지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이렇게 구독자 수 만 명 달성, 구독자 수가 일만 명을 돌파했으니 파티를 열고 마음껏 축하하세요 라는 이런 기분 좋은 메시지를 하나 보내줍니다. 뭐 선물을 주는 건 아니지만, 아, 이런 메시지를, 아, 받게 된다는 거. 그래서 나름대로 이렇게 만 명이, 만 명이 달성이 되니까, 아, 기분은 좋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런 메시지가 딱 날라옵니다. 큰 선물은 아니지만 나름대로 좋은, 어, 메시지를 이렇게 보내준다는 거 이렇게 참고해 주시고요. 이렇게 이제 만 명이 돼서 메시지를 받았는데 다음에는 뭐 오만 명, 십만 명이 됐을 때는 어떤 메시지가 올지 이제, 어, 그런 것도 좀 궁금해지긴 합니다. 뭐 나중에 오만 명, 십만 명이 언제 달, 달성될지는 모르겠는데 뭐 꾸준히 하다 보면 언젠간 될 거라고 생각하고, 아, 이제 꾸준히 한번 해보려고 생각하고, 그때 아, 뭐 오만 명, 십만 명 이렇게 됐을 때 그때는 또 수익이 얼마나 나오는지, 또 이제 어떤 또 선물들이, 어, 이렇게 오는지 그런 것도 한번 잠시 보여드릴 수 있는 기회가, 어, 됐으면 좋겠습니다. 아, 지금까지 구독자 만 명이 달성된 기념으로 제가 이제 수익이나, 어, 구글에서 어떤 선물이 오는지 이런 거를 잠시 한번 설명을 드려보았습니다. 지금까지 어쩌다농부 티비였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